이현아, 그건 또 어떻게 켰어? 어? 안마기? 그거 그렇게 하고 안마하는 거야? 어? 아니, 백야시야. 그걸 어떻게 켰냐고. 아, 진짜 못하는 게 없어. 아, 난 니 때문에 진짜. 왜 그래, 이현아? 못하는 게 없어. 이현아. 이현아, 지금 뭐 하고 있어? 이현이 안마하고 있어요? 안마? 안마하고 있어? 어. 그거 어떻게 켰어? 보면 손이 아야해. 안마야, 안마, 안마, 안마. 안마, 안마, 어, 안마. 아, 입엔 안 돼, 입엔 안 돼. 어. 꺼, 이제 꺼봐, 그거 꺼봐. 꺼봐. 거기 말고 저쪽 뒤인 것 같아. 어. 거기를 눌렀어? 아이고야.